매일매일 영재성이 쑥쑥 자라는 egg 친구들 안녕, 에그쌤이에요. 오늘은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해보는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수만큼 색칠하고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해보세요. 첫 번째 문제, 41과 32 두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림부터 세어보면서 색칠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씩 묶음 하나, 10개씩 묶음 둘, 10개씩 묶음 셋, 10개씩 묶음 넷, 낱개 하나, 41. 10개씩 묶음 하나, 10개씩 묶음 둘, 10개씩 묶음 셋, 낱개 하나, 둘, 32. 색칠한 그림만 보아도 41이 32보다 더 많이 색칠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41은 32보다 큽니다. 32는 41보다 작습니다. 다음 28과 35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해 봅시다. 28은 10개씩 묶음 하나, 둘, 낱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35. 35는 10개씩 묶음 하나, 둘, 셋, 낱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28과 35를 비교해보면 35가 색칠된 곳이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35는 28보다 큽니다. 28은 35보다 작습니다. egg 친구들, 오늘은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해 쓰고 읽는 방법을 공부해 보았어요. 48은 31보다 큽니다. 31은 48보다 작습니다. 어렵지 않죠? 오늘 배운 내용으로 egg 1-3 문제 더 공부해 보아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